안녕하세요. 금융을 말하다 홍플입니다. 노후 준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혹시 국민연금만 믿고 계신 건 아닌가요? 국민연금 과연 지금 얼마를 내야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노후 준비를 위해 필요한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오늘 이번 영상 통해 준비했으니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민연금 수령액이 삼 점 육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결과인데요. 이렇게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연금 수령액을 올려주는 연금은 국민연금밖에 없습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좋은 부분인데요. 하지만 국민연금이 현재 상태로 계속 운영된다면 국민연금은 이천오십사 년 적립액이 고갈된다는 전망입니다. 어, 삼십 년 정도 남았네요. 국민연금의 개혁은 불가피해 보이는 상황인데요. 저는 연금개혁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현재 시스템에서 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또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 하는데요. 아마 대부분의 국민연금 가입자분들은 노령연금으로 받으실 겁니다. 기초연금과 유족연금에 대한 부분은 추후 좀 다뤄볼게요. 노령연금은 우리가 경제적 활동을 중단, 중단하게 되는 나이가 되면 수령하는 국민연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민연금을 십 년 이상 납입하시게 되시면 출생한 연도에 따라서 연금 개시 연령에 맞춰 평생토록 수령할 수 있는 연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를 내고 얼마의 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이 얼마인지 확인해 봤는데요. 예시안을 보실게요. 현재 기준 매월 국민연금을 납부하시면 납입하신 연금액에 따라 국민연금을 지급해 줍니다. 하지만 연금액이 고갈된다면 달라질 수 있겠죠. 현재 기준 연금액 상한선은 오십삼만 천 원입니다. 근로소득 기준 반은 회사에서 부담하니 실제 부담은 이십육만 오천 원 정도 되겠네요. 평균 급여가 오백구십만 원 이상일 경우 역시 월보험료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기준으로 보시면 월평균 오백구십만 원 소득으로 사십 년을 국민연금에 내셨다면 백칠십팔만 원 가량을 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계속 계산을 해보니까 한 이억 오천사백팔십팔만 원 가량을 <laughs> 내신 거네요. 물가상승률 반영해 주니 그대로 계산해 보면 약 십이 년간 연금을 받으시면 내신 금액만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십 년씩 연금 내시는 분이 흔치 않으니까, 어, 평균 한 오백만 원 급여에 이십오 년 국민연금 내셨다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월 평균 백만 원 가량의 국민연금을 받게 됩니다.
이것만 보면 확실히 개인연금을 준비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케이비 골든라이프 노후준비 보고서를 좀 인용해 보면 노후 적정 생활비는 월 삼백육십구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소 생활비는 이백오십일만 원이고요. 이 중 실제로 조달 가능 금액은 월 이백십이만 원 정도라 합니다. 이백십이만 원에서 연금의 비중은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나머지는 자산에서 충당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실제 국민연금 예산 수령액과 퇴직연금만으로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강제성을 부여한 개인연금의 준비나 노후 준비를 위한 목돈 마련의 준비가 반드시 필요하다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합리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는 두 개의 상품을 좀 추천해 드리려 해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금융종합과세, 건강보험료 상승도 되지 않는 평생연금과 목돈 마련을 위한 상품입니다. 삼십 세 기준 월 오십만 원씩 십 년 납입을 하시고 육십오 세 때 연금을 개시하시면 일 년에 구백십일만 원씩 백 세까지 수령이 가능하십니다. 백 세까지 수령한다 하시면 삼억 이천팔백만 원가량을 죽을 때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목돈 만들기 플랜은 월 오십만 원씩 십 년 동안 육천만 원 납입하시면 칠천사백육십칠만 원 연 육 퍼센트 이상의 이자를 십 년 뒤에 만드실 수 있습니다. 환급률로 보시면 백이십사 점 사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간단한 소개만 해드리고 자세한 부분은 다른 영상들 참고해 주시거나 유선으로 또 메시지 남겨주시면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국민연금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노후 준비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노후 준비를 위해서 경제력이 있을 때 어느 정도의 강제성을 부여하여 준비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좋은 상품 그리고 잘 준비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